1967년생 양띠 여러분, 2025년 10월은 흐름이 바뀌는 전환의 달입니다. 그동안 정체되어 있던 돈의 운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해요. 특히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금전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오랜 인연 혹은 한동안 연락이 끊겼던 사람에게서 뜻밖의 제안이나 수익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즉흥적인 결정보다 직감과 신중함의 조화입니다. 10월엔 작은 선택 하나가 큰 재물의 방향을 바꾸는 힘을 가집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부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죠. 이달의 키워드는 기회는 사람 속에 있다. 만남을 두려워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흐름을 받아들이세요. 화면 두 번 터치하고 당신의 인연 속에 숨어있는 재물운을 깨워보세요.